자, 녹화 시작.
White ball! White ball.
White ball, white ball.
한 명은 제일 빨리 가 있었어.
우리 4명, 아 5명이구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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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 White ball, white ball, white ball, White ball.
White ball, white ball.
1쿼 3쿼터잖아 지금.
3쿼터, 3쿼터, 3쿼터.
형 정신 차려요.
<laughs>
할게요.
아, 북한 놈 그렇게 자신 있어? 거기서 중거리 속에?
이게.
앞이 텅텅 비었는데.
아, 까비, 까비. 아, 아우라가 있어, 아우라가.
남신아, 남신아, 너 더 빨리 뛰어야지 얘가 주지. 너 가자 말잖아 지금.
전화 왔다. 전화야, 알람이야. 알람인 것 같은데.
Talking! Talking 한 마디도 안 해, 왜? 이렇게 수비 자신 있어?
오른쪽 둘.
Good shot!
저거 보면 슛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Up down이 너무
On and off야, on and off.
아니, up down이 너무 심해. 오, 희재!
아,
희재가 완전히 여기 적응했다. 여기 너무 적응했다.
아샤. 아, 나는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돼요?
적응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해요.
<laughs>
복수할까, 복수할까, 복수할까.
복수해주겠어, 나중에. <laughs> 나중에 내년에 복수해주겠어.
Nice, nice.
이럴 때 재현이 형 앞에 두고 4점슛 딱 꽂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날을 위해서.
복수는 실력으로 복수하는 거야.
아니면 형이 석봉이 형처럼 그거 뭐냐 이걸 키우셔야 돼요. <laughs> 지존 모두각이란 뭐.
<laughs> 아,
그것도 괜찮다.
<laughs> 재현이 형도 안 건드리는. <laughs>
석봉이는 안 건드.
건들면 안 돼요.
석봉이는 애가 거침이 없어서 <laughs> 아메리칸 스타일이잖아. 아, 저희 재원이 시그너처 무브다 저게.
아, 아까
네. 방금 traveling.
아니, 다른 발로.
방금 traveling. 규영이 형 부르면 일단 수준할 거예요. <laughs> 워낙 많이 해가지고.
왠지 치사한 느낌. 아, 그리고 사실은 수비를 너무 허술하게 해가지고 그게 더 짜증이 났어.
아.
석봉새 왔네.
아유, 빡세, 빡세. 아, 재치기는 다 불어요.
10.
이게 차려, 차려, 차려.
큰일 날 뻔.
3. 성관이 형 브라보. <laughs> 두 달 남았다. 두 달 남았다.
왜 두 달이에요?
Plus one, plus one.
아. 리바운드도 두 개나 차지하죠.
수비를 못해요.
아이, 형 그건 아니다. 그 상위 캐릭이다 진짜. 다음 공격 때 넘겨야 돼 그러면? <laughs> 이번 잡지 말고 버텨줘야 돼?
나는 1년 2개월 남았어. 잠시만요.
11년 2개월 남았다.
하이, 하이, 하이.
네. 10년 2개월 남았습니다.
그때까지 내가 살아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면 내가 당해줄게. <laughs> 아니, 처참하게 당하겠지.
성관이 형이랑 저랑 딱 10년 차이더라고요. 형이랑
아, 올라가지. 아깝다. 잘 떨어져.
나이스.
시간이 멈춘 듯한 페인트.
형이 7, 8이시죠?
7, 7. 어? 만으로 해야 되잖아.
아, 만으로 해야 돼. 아, 그럼 형이랑 저랑 10년 차이네. 성관이가 11년 차이. 네가 아홉이잖아. 예, 예. 아, 만으로 해야 되는구나. 나 10년 넘게 남았네. 젠장.
압박해줘, 압박해줘.
Good D good D.
Nice.
알람이야, 알람.
이제 천천히, 이제 천천히. 사람 없어, 아무도 없어. 곧바로 올라가요. 돌리지 말고.
야, 저런 저질 농구에 당하지 마. 야, 저질 쇼타임 농구야 저거.
이제 저런 패스 주지 마, 저 형한테. <laughs>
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인도에서 바로 보여주잖아.
자, 왼쪽 셋. 왼쪽 둘.
아.
Wake up. Wake up, 형. 화이팅, 화이팅. 로우 하나. 얼굴이 팅팅 부었어, 형.
<laughs>
자, 45초.
11개 차이네, 11개 차이.
30초.
야, 10살 많은 영감을 못 이겨, 이씨. 영감한테 당하고 있어.
20초. Shot clock 15초. 샷. 10, 9, 8, 7, 6, 5, 4, 3, 2, 1.
한 번 더 쏠려고 빨리 쐈네.
3쿼터 끝 35대 48, 블랙 48.